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맘입니다. 오늘 새로 이렇게 에어컨 설치하고 난 뒤에 자리 다시 잡아줬어요. 아이들 불도 다시 달고 저기는 전기 나가고 지금 생장도 다시 설치해 놨거든요. 이쪽에는 검은 데는 다시 와야 돼. 와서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렇게 그냥 한번 구경해 보시라고. 아이들 손봐줄 아이들도 많아요. 여기 창틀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뭐야? <laughs> 여기 얘는 해결을 할 수가 없어. 여기 개발센터. 우리 신랑이 아주 딱 깨끗하게 아주 이렇게 정리를 해놔서 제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제가 손 안 대게끔 깨끗하게 됐어요. 저는 못해가지고 안 했는데 회사 갔다 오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네요. 아, 지금 여기 아래 여기 뭐야? 뭘 또 쓸었나? 저 안에 아이들이 지금 물 많이 먹어갖고 아마 빵빵 할 거예요. 떨어지진 않을 텐데 그렇게 놨거든요. 그렇게 해놨는데 위에서 뭐가 자꾸 떨어져요. 저렇게. 아, 저기서 마커스도 웃자라고 있네. 지금 이 시간, 여기 이거 보이시죠? 지금 화장지로 누가 창문 청소하고 이렇게 하고 버린 거예요. 아주 별사람 다 있다니까. 요거는 아이보리 같은데, 아이보리가 이렇게 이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너는 물을 못 먹어서 그랬구나. 물 줘야 되겠네. 이 시국에 지금 미니 마차라는 지금 꽃대를 물고 있네요. 이렇게. 저기 벤바리스는 밖에서 저러고 있어요, 혼자. 여기 물 부족한 아이들. 뭔 너야? 이 아이는 팬덤 골든 금인데 이렇게 지금 자리를 여기다 놨더니 못 자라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아, 지금 손 볼 것도 많은데 지금 약속이 잡혀가지고 또 나가야 됩니다. 오늘 좀 봐주려고 그랬는데 못 봐주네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물 먹은 아이들 아주 빵빵합니다. 이거 로우가 아주 그냥 파릇파릇하네요. 빵빵하네요. 여기는 파이어 플라워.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밖에서도 못 자라는 아이들. 도대체 어쩌자는 거야? 이렇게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쫙 해놨어요. 이렇게 선풍기가 두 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꺼지기 전에 한번 찍어본다고 찍어보는 거예요. 오늘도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